여러분 안녕하세요. 6학년 2학기 국어 8단원 마지막 단원의 첫 번째 시간입니다. 8단원의 제목은 작품으로 경험하기입니다. 이번 단원에서는 여러분의 경험을 떠올리면서 영화나 기획문을 감상해보고 다양하게 표현을 해봅시다. 자, 그럼 한장 넘겨볼게요. 298쪽입니다. 영상을 보고 경험한 내용을 이야기해봅시다. 네, 우리나라 지도와 세계 지도를 살펴보고 여러분이 여행 가고 싶은 곳을 한번 찾아볼 건데요. 어, 지금은 코로나 때문에 여행 가는 게 쉽지 않지만 나중에 코로나가 잠잠해졌을 때를 생각하면서 여행 가고 싶은 곳을 어, 찾아 봅시다. 자, 여기 보면 부침 6에 부침딱지가 있습니다. 이 깃발 모양의 표시를 가고 싶은 곳에다가 콩콩콩콩 붙여보면 좋을 것 같아요. 먼저 우리나라 지도를 한번 살펴볼게요. 네, 우리나라는 한 개의 특별시, 서울 특별시, 그리고 여섯 개의 광역시, 인천 광역시, 대전 광역시, 대구 광역시, 울산 광역시, 부산 광역시, 광주 광역시, 그리고 여덟 개의 도. 강원도, 경기도, 충청북도, 충청남도, 경상북도, 경상남도, 전라북도, 전라남도, 그리고 한 개의 특별 자치시, 세종 특별 자치시, 그리고 한 개의 특별 자치도. 제주 특별 자치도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자, 이 지도에는 지금 각각의 자세한 지역이 안 나와 있어서 선생님이 이렇게 준비를 해봤는데요. 여러분도 선생님 화면에 띄워줄 테니까 그걸 보면서 이 지도에다가 깃발을 한번 붙여보세요. 그래서 선생님이 가보고 싶은 곳에 깃발을 더 붙였는데요. 더 붙이고 싶었는데 좀 참았습니다. 네, 가고 싶은 곳, 네, 울릉도, 독도, 제주도, 남해, 청도, 임실, 보령, 제천, 횡성, 남양주. 네, 이 정도 붙여봤는데요. 여러분은 어느 어느 지역에 가보고 싶은지, 네, 아래에다가 어, 댓글로 알려주세요. 자, 그러면 한장 옆으로 펼쳐봅시다. 자, 이번에는 세계 지도에서 여행 가고 싶은 곳에 깃발을 붙이고, 나라 이름을 말해 보세요. 여러분, 깃발 아직 남았죠? 자, 유럽, 아프리카, 아시아, 오세아니아, 북아메리카, 남아메리카 이렇게 되어 있는데 여러분이 가고 싶은 나라 그리고 또 대륙을 한번 알아봅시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나라 이름이 안 나와 있어서 선생님이 여기 조그맣지만 나라 이름이 나와 있는 어, 지도를 가지고 왔어요. 화면에다가 띄워줄 테니까 여러분도 이걸 보면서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목소리> 다 붙여봤는데요. 너무 많이 붙였나요? 네, 여러분이 가고 싶은 나라가 어느 나라인지 한번 이름을 말해보세요. 먼저 선생님 중심에 대한민국을 좀 붙였고요. 어, 가까이에 있는 나라로 몽골, 러시아, 또 어, 싱가포르, 인도네시아, 오스트레일리아, 뉴질랜드, 하와이 이쪽으로 가면 캐나다, 미국, 칠레, 브라질 그리고 이쪽으로 가면 핀란드, 포르투갈 이집트, 아랍 에미리트, 남아프리카 공화국, 마다가스카르 이렇게 한번 붙여 봤습니다. 자, 여러분도 가보고 싶은 나라를 아래 댓글로 알려 주세요. 교과서 301쪽으로 넘겨 봅시다. 자신이 여행갈 곳을 떠올리면서 나의 여행을 봅시다. 자, 다음 우리 영상을 볼 텐데, 이 영상에서는 여행갈 때 고려해야 할 점, 어떻게 하면 즐거운 여행을 할수 있는지 등등이 나와 있습니다. 나의 여행 영상을 한번 시청해 봅시다. <목소리> i'm in the So you Stroke your little ego That's from you to your honor. That's just how we live in my genre. Who in the hell done paved the room wider There's only one flow in one rider I'm a damn chain for the more sad chain Pull a damn hamstring, tryna get it on ya yeah. Let your lips spin back around, come up. Slow it down, baby, take a look around way too big, it's too so big, so let me know Girl, I'm gonna show you how to do it And we start real slow <목소리도> 교과서 302쪽을 펴봅시다. 나의 여행을 다시 보고 영상 내용을 친구들과 묻고 답해 봅시다. 자, 이 영상에서 어떤 내용이 있었는지 질문과 답을 통해서 확인해 볼까요? 네, 첫 번째 질문. 여행 갈때 어떤 마음이 드나요? 자, 여러분은 가족과 여행을 갈 때, 또 친구들과 여행을 갈때 어떤 마음이 드나요? 한번 써볼까요? 선생님은 새로운 장소에 가서 또 새로운 경험을 하고 또 맛있는 음식도 먹고 하니까 굉장히 즐겁고 설레는 기분이 듭니다. 각자 마음을 한번 써보세요. 이렇게 써 봤고요. 그 다음에 이 내용 중에 질문을 한번 만들어 봅시다. 여러분은 어떤 질문을 만들어 보고 싶은가요? 네, 예를 들어서 어, 여행을 갈때 고려해야 될 점들이 여기에 나왔었는데, 혹시 어떤 것들이 있었는지 기억나나요? 여행 갈때 고려해야 할 점, 고려할 점은 무엇인가요? 예를 들어서, 그 장소가 지역이 안전한 곳인지를 미리 알아야 된다. 라는 내용이 있었어요. 안전한 곳인지. 또, 그곳에 금기사항은 없는지 미리 알아두는 것이 좋다. 라고 되어 있었죠. 금기사항은 없는지. 또, 진짜 내가 가고 싶어 하는 곳인지, 어, 그런 것도 써볼까요? 진짜 가고 싶은 곳인지 어, 고려한다. 이런 것들을 고려해서 여행지를 선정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이 영상의 마지막 부분에 동물을 학대하는 쇼를 관람하지 않고 또 현지인의 문화를 존중하는 그런 여행을 무엇이라고 했나요? 네, 공정 여행이라고 했죠? 공정 여행이란 무엇인가요? 이런 질문을 쓸수 있겠네요. 공정 여행이란 무엇인가요? 네. 그래서 여행자, 큰 틀에서 보면 여행자와 여행사, 그리고 현지 주민이 모두 행복한, 행복을 나누는 건전한 여행을 우리가 공정 여행이라고 합니다. 네, 동물들까지 포함해서 모두. 행복한 자 이렇게 영상에 대한 내용을 어, 질문으로 알아봤습니다. 자 그러면 아래 자신이 여행 가고 싶은 곳을 정하고 여행 계획을 세워 봅시다. 여러분이 가고 싶은 곳 정말 많지만 그중에 딱한 가지만 정해보고 그 까닭을 여기에다가 써보세요. 네 국내도 괜찮고 또 해외도 괜찮고 어, 우리가 코로나가 잠잠해졌다 라는 가정하에 나중에 여행 가보고 싶은 곳을 한번 써보도록 하세요. 네, 선생님이 가보고 싶은 곳은요. 바로 짠 제주도의 한라산입니다. 네, 여기 가보고 싶은 까닭은 네, 눈 덮인 한라산에 등반해서 정상에 있는 백록담을 보고 싶기 때문에 어, 가보고 싶어요. 네, 자, 그러면 여기 여행을 가고 싶은 곳을 정할 때 고려해야 할 점을 생각해 볼게요. 자, 나의 여행에서 본 것처럼 정말 가고 싶은 곳인지 생각해봐요. 또 여행 갈 곳이 안전한 곳인지도 생각을 해봐야 합니다. 예를 들어, 다른 나라에 가고 싶은데 그 나라가 전쟁 중이라든지 또 다른 위협이 있어서 우리나라에서 정한 여행 제한 지역은 아닌지 그런 것들을 잘 살펴보셔야 됩니다. 자, 다음 여행 가고 싶은 곳의 자료를 찾아보세요. 도서관에 있는 책, 누리집에 있는 사진 자료, 영상 자료, 지역 소개 자료 같은 곳에서 정보를 얻을 수 있습니다. 자, 옆으로 넘겨 볼게요. 네, 자료 조사가 다 끝나면 자료 조사가 미리 되어야 합니다. 자료 조사 후에는 여행 계획서를 써 보도록 합시다. 자, 언제, 어디로 여행 가느냐에 따라서 준비물이 달라져. 겨울에 가는지, 여름에 가는지, 가을에 가는지에 따라서, 장소와 또 준비물들이 달라지겠죠? 자, 그 다음, 같이 가고 싶은 사람과 준비할 일을 보면, 어, 누구와 함께 가고 또 무엇을 준비해야 할지 서로 역할을 분담해서, 누구는 뭘 챙겨오고, 누구는 뭘 챙겨오고, 그런 것들도 잘, 어, 분담을 해야겠습니다. 그래야 짐을 최대한 줄일 수 있으니까요. 자, 그 다음, 여행 일정을 짤 때에는, 날마다 몇 시쯤 또 어디에서 무엇을 할 것인지 대략적으로는 정해야 알찬 여행을 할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행 비용. 여행 일정처럼 날마다 사용할 돈을 입장료, 교통비, 식비 정도로 나누어서 계산을 합니다. 네. 선생님, 저는 여행가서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쉬고 오고 싶어요. 그런 친구들은 그 여행 일정을 좀더 간단하게 세울 수도 있겠죠. 자, 그러면 한번 여행 기간. 기간은요. 어, 몇 월에 갈 것인지 시기와 그리고 며칠 동안 갈 것인지 날짜. 어, 몇방 며칠인지. 그런 것들을 생각해 보시면 되고 네, 장소는요. 나라나 뭐 우리나라 했으면 지역도 되겠고 그 안에서 더 구체적으로 음, 가고 싶은 곳이 있으면 세워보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각자 한번 계획을 세워보세요. 네, 여행 계획서를 한번 살펴볼까요? 선생님의 예시를 보고 여러분도 참고해서 잘 짜보세요. 자, 여행 기간과 장소는, 짠, 2박 3일 제주도 한라산으로 정했습니다. 자, 같이 가고 싶은 사람과 준비할 일. 가족과 함께 가고 각자 등산복 등산화 등산장비 물 비상식량 지도 비상금 등이 필요합니다. 네, 겨울에 가니까 이 등산장비가 어, 적절한 게 필요하겠죠. 다음 여행 일정입니다. 짠. 자, 우선 5시에 기상을 해야 되는데 선생님이 한라산 국립공원 홈페이지에 나와 있는 국립공원 홈페이지를 참고해서 거기에 있는 어, 등산로를 알아봤는데요. 겨울철에는 6시부터 개방을 하고 또 일찍 등산 코스를 마감을 한다고 합니다. 아마도 해가 빨리 지니까 어, 등산객들이 빨리 갔다 빨리 내려와야 돼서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기상하는 시간은 5시로 잡았고 아침 식사를 든든하게 하고 가야 되니까 이렇게 잡고 6시부터 2시 30분까지 총 8시간 30분 정도가 소요가 됩니다. 굉장히 길죠? 한라산 정산에 올라갔다가 내려오는 데까지 어, 이 정도 걸리겠다. 자 그래서 각각 그 등산 코스에서 어, 몇분 정도 걸리는지 거리는 얼마 정도인지를 대략적으로 써봤습니다. 그 다음에 하산하고 나서 저녁 식사하고 일찍 잠이 드는 코스로 짜봤는데요. 다음 여행 비용을 한번 봅시다. 여행 비용은 우선 입장료는 없습니다. 그리고 교통비는 제주도까지 가는 항공, 항공기로 갈 수도 있고 또 배를 타고 갈 수도 있죠. 그리고 또그 안에서 움직일 때 대중교통이나 아니면 혹시 차를 빌려서 렌트카로 이용하시는 분들은 이 렌트카 비용 같은 것들을 교통비에 포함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식비는 우리가 보통 하루에, 어, 삼식, 세 끼를 먹으니까 곱하기 2박 3일이면, 어, 몇, 며칠인지, 어, 그렇게 하셔서 식비를 대략적으로 예산을 세어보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 여행 계획서를 짜봤는데요. 우리 여행은 또 하다보면 중간중간 바뀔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너무 세세하게 짜기보다는 크게 크게, 어, 이렇게 짜는 것을 추천하겠습니다. 자, 여행 계획서를 보면서 친구들과 더 알고 싶은 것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 해서 오늘 수업은 마칠게요. 수고하셨습니다.